자, 지난 10월 5일에 새만금 신공항 예정지인 수라갯벌에서 민물 가마우지떼와 전투기가 충돌하는 장면입니다. 이곳은 수많은 조류들이 이동하는 곳이기 때문에 버드 스트라이크 위험성이 상시적으로 잠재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조류가 항공기 엔진으로 빨려 들어간다면 추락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 영향평가서 본안에는 충돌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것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가 그 협의하고 보완을 하면서 저 내용과 관련한 부분도 일정 부분 지금 추가적인 자료를 좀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네.
네.
국토부와 국방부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12년 동안 52건의 버드 스트라이크가 발생했습니다. 군산공항의 비행 편수가 많았다면 훨씬 더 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국토부가 실시한 전략환경 영향평가는 군용기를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환경부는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 보완 의견의 충돌 위험에 대한 면밀한 검토 보완을 요구한 바 있으나 본안에서도 충돌 위험이 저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감 방안으로 먹이원 제거, 조류 퇴치 활동, 대체 서식지 조성 등을 제시하고 있는데 장관님, 이 방안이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의원님, 그 협의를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보완을 요청한 내용에 대한 보완과, 왜냐하면 공항별로 항공기 운항 횟수당 조류 충돌이 전혀 없진 않고 모두 충돌의 정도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보시면 수만 개체의 대형 조류가 상시적으로 이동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그 정도의 차이라서요.
이런 저감 방안으로 실현이 불가능하다고 보입니다. 더욱이 해당 지역은 다양한 멸종위기종을 포함한 다수의 법정보호종 서식지 및 번식지입니다. 장거리 이동 철새 핵심 기착지로서 국제적으로 복원 및 보존 가치가 강조되고 있고요. 생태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주변 행정기관인 전북, 충남, 군산, 서천, 부안 모두 이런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장관님, 지난 7월에 한국의 갯벌, 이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사실 알고 계시죠?
예, 예.
등재 이유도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한국의 갯벌이 지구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서식지 중 하나이고 특히 멸종위기 철새의 기착지로서 가치가 크므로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 기관 중 기제출된 본안의 검토 의견은 사업 예정지가 속한 새만금의 국제적 보존 가치에 대한 계획의 적정성 검토가 여전히 미흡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시 세계유산위원회가 한 차례 반려 조치를 하고 두 번째는 이제 등재 결정을 했는데요. 보시면 세계유산위원회까지 유산구역을 확대하고 추가로 등재될 지역을 포함해서 연속유산의 구성 요소 간 통합관리체계를 구축하고 그리고 추가적 개발에 대해서 관리도 하고 그리고 주변 국가들하고 함께 논의를 해서 협력해서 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신공항을 짓겠다고 하는 것은 공고사항을 정면으로 뒤엎는 행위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복원해야 될 곳에 이렇게 공항을 새로 짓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의원님, 저희가 지금 조 관련해서 그러니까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사실 그 서천 갯벌과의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천 갯벌 과의 영향과 관련한 지금 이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것과 지금 군산공항의 확장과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 부분도 지금 자료 요청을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요, 자세히 보시면 서천 갯벌, 그러니까 서천 갯벌하고 그다음에 이 여기 수라갯벌, 그리고 그 아래에 군산까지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철새 도래지기 때문에 함께 봐야 된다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수라갯벌이 이제 남북로 교각을 통해서 현재 해수가 유통되고 있고 또 영남 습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해수 유통이 한 번밖에 되지 않고 있는데 상시 유통으로 해서 좀 갯벌을 보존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지역민들의 요구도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지금 해수 유통과 관련해서는 사실 새만금 그 위원회에서 결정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새만금 그 위원회에서
그러니까 이제 네, 이 전체적으로 보면 실제로 아니 잠깐만요.
23년까지는 지금 상황에서 검토를 좀 하자라고 되어 있었어요.
나중에 한꺼번에 말씀을 해주시고요.
네.
실제 이제 군산공항이 연평균 이용객이 이제 19만 명이에요. 활주로 이용률도 겨우 1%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활주로를 증설하겠다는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조류의 상황이나 주변 갯벌의 상황을 봤을 때 여기에 공항을 신설하는 것이 맞는지에 관련해서 좀 심각한 문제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환경부가 이 부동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군산공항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저희가 보완 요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거기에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자연유산 등재되어 있는 서천갯벌 관련한 영향 검토하고, 그다음에 이제 조류 관련해서 충돌 예측 재검토를 하고, 또 법정 보호종 서식지 관련해서 복원 가치들을 좀 평가를 해가지고 하라고 한 게 있습니다. 그 보완되는 내용을 보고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보완이
네.
네.
불가능한데 자꾸 보완 조치하라고 해놓고 그것을 나중에 허가는 되지 않도록 해주시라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예를 들어서 아예 보완이 불가능이라고 하기가 어려운 것이 이미 공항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미 공항이, 그러니까 공항이 아예 없었다고 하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는데 기존에 공항이 있었던 것에서 일정 부분 더 커지는 부분이라서 과연 이게 보완이 가능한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보완이 불가능하다면 다른 방식이 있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